수원시는 침체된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 기업 유치를 핵심 공약으로 추진하고 있습니다. 국내외 우수 기업을 유치하는 성과를 거두고는 있지만 수원을 떠나는 기업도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수도권 정비계획법의 과도한 규제 때문에 기업을 유치하기도 떠나는 기업을 막기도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이재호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수원 산업단지에 있는 반도체 장비 업체. 최근 이차 전지 분야로까지 사업을 확장하면서 사옥과 공장 확장이 필요해졌습니다. 하지만 수원에선 확장이 쉽지 않았습니다. 수도권 정비계획법상 과밀 억제권역으로 묶여 있어 공장을 늘리기가 사실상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결국 해당 업체는 차로 한 시간 거리인 화성과 오산 지역에 공장을 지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현재까지는 불편이 있어도 그냥 수원에 거주를 하기 때문에 기업을 하고 있는데 이것이 장기화된다면 어, 뭐 대책이 없다. 다 떠나갈 것 같다. 위험하다.
실제로 과밀 억제권역인 수원에선 기업 활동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성장한 기업들은 공장 총량제 때문에 공장을 늘릴 수 없어 수원을 떠나게 되고 취등록세 등은 두세 배가량 높아 수원으로 들어오려는 기업도 없습니다. 사정이 이렇다 보니 수원의 재정 자립도는 이십 년 전에 비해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이 같은 문제는 과밀 억제권역으로 지정된 수도권 다른 도시들도 안고 있습니다. 이에 수원을 비롯한 과밀 억제권역 지자체들은 수도권 정비계획법 개정을 공동으로 요구하기 시작했습니다.
역차별을 되는 이 수도권 정비법을 세심하게 다시 개정하자는 겁니다. 이미 선진국 다 개정하고 있고요. 어, 공장 규제도 다 철폐했습니다.
국토 균형 발전을 위해 사십 년 전에 제정된 수도권 정비계획법. 현재 경기도엔 수원과 광명 등 열네 개 시가 과밀 억제 권역으로 묶여 있습니다. Btv뉴스 이재호입니다.